안녕하십니까. 김폴카에서 경찰학을 강의하고 있는 김현조 박사입니다. 예, 맞습니다. 저는 경북대학교에서 일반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았고, 그리고 법학전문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형사법을 전공했기 때문에 대학원 과정에서는 기본적으로 법의 일반 원리들을 먼저 배웁니다. 배우고 나서 그 일반 원리들을 토대로 해서 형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그리고 나아가서 판례들을, 우리 현실 문제를 반영했는 판례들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그런 평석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물론 그런 내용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주변 학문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도 많이 좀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 사회학이라든지 그다음 철학이라든지 논리학도 배웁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 뭐 행정학이라든지 여러 가지 학문들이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모든 법령들을 해석하는 그런 절차이기 때문에 주변 학문들도 굉장히 많이 공부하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대학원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크게 보면 일반 대학원하고 그다음 특수대학원 그리고 전문대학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전문대학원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의학전문대학원 그리고 법학전문대학원, 쉽게 말해서 의사, 변호사 같은 전문인들을 키워낸 게 바로 전문대학원이고, 그 다음에 일반 대학원은 뭐냐면 이거는 그야말로 전공자를 키우는 겁니다. 전공자를 키워서 교수 요원이 되든지 또는 전문연구원으로 그러니까 취업하는 그 과정이 바로 일반 대학원이고, 근데 특수대학원은 여러분들이 아는 거하고 뭐 좀 성격이 다른 게, 이거는 일반인들, 흔히 말해 직장인들 있죠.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나서 자기 관심 분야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공부하러 오는 곳이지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잘 아시고 있는 뭐 행정대학원이라든지 또는 법무대학원, 또는 여러분들 아마 최고 경영자 과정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거는 쉽게 말해서 사장님들 모여서 그러니까 인맥 쌓는 뭐 그런 과정이 바로 뭡니까? 최고 경영자 과정인데, 그처럼 특수대학원은 전문적인 학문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소양을 가르치는 그런 곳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당연히 전공자 과정인 일반대학원 하고 그 다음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전문 박사 과정을 수료를 하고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런 차이들이 좀 있습니다. 아마는 그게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왜 형사법을 전공하시는 사람이 경찰을 강의하냐, 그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일단 우리 경찰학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한번 보면 그 의문은 해소될 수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 우리 경찰학 문제가 법령 문제가 한 70%, 80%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이론적인 문제가 한 20%, 30% 그 정도 되는데, 뭐 제가 오히려 반문을 드리겠습니다. 법령 해석은 경찰학 박사가 잘할까요? 아니면 법학 박사가 잘할까요?
당연히 법학 박사가 법령 해석은 훨씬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제일 강점이 있다. 어느 학원의 강사보다도 제가 제일 강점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본적인 법령들이 우리는 수사활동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범죄 관련된 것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이론적인 것도 마찬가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들 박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주변 학문들 다 같이 합니다. 다 같이 하기 때문에 행정학도 하고 그 외 모든 학문들을 같이 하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들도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을 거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내용들을 합쳐봤을 때 뭐 다른 어떤 분들보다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실은 제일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경북대학교에 보면 의과대학에 수사과학대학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쉽게 말해서 법의학을 가르쳐 가지고 우리 검시관이라든지 그런 쪽이니까 전문 취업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개인적인 어떤 교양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기서 제가 수업을 하러 나가게 됐습니다. 물론 법의학 수업을 한 건 아니고 저는 형사법 수업을 했었는데, 거기에 우리 요즘 TV에 잘 나오시는 법의학자들이 그러니까 수업을 다 하십니다. 그분들하고 수많은 교류를 통해서 그러니까 법의학에 관련된 그 궁금증도 확인해보고, 심지어 제가 요청을 드려서 부검, 시체 부검하는 현장까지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서 관련된 것들을 공부를 좀 하고, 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그 법의학자분들하고 계속 소통을 통해서 나름 진짜 어떤 그 강사보다도 그 부분만큼은 원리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원리를 설명해서 여러분들한테 재밌고 그리고 또 쉽게 그렇게 전달해 드리는 저의 강점 중에 강점이 바로 그러니까 법의학 파트라고 생각합니다. 10글자 쉽게 생각하면 경찰학 이해가 정답이다. 딱 맞네요, 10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 학원과 대학에 한 10년 정도 학생들 가르치다가 학원가로 와서 제일 깜짝 놀란 게 뭐냐면, 학생들이 전부 두 문자를 외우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두 문자의 학생들이 지쳐서 포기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게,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 그러면 외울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제대로 가르치를 못하니까 이거 전부 다 암기법을 따서 학생들 암기를 시키고 오롯이 그거를 학생들 부담으로 넘기는 게 이게 제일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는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 최근에 아시다시피 출제위원들이 교수님들로 교체가 됐죠. 교수님들은 대학에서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암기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교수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부 다 내용을 그리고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런 교수님들이 출제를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그냥 기출됐던 문장을 그대로 쓰시는 게 아니라 내용을 변화를 시킵니다. 변화를 시키고 또 같은 법령이라 하더라도 사실관계를 섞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문제를 내시기 때문에 정확한 이해가 되지 않으면 절대 문제를 풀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문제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해야지만이 고득점을 통해서 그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 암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극복하고 이해를 통해서 그러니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수업에서 주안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킬링 파트, 어머전 근자감일지 모르겠지만 모든 파트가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은 법령과 이론인데 뭐 이론 파트도 나름 자신 있고 법령은 뭐 두말할 나위도 없겠죠. 그래서 둘 다 저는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모든 것을 가르쳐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특히 학생들한테 반응이 좋았던 게 예전에는 외워도 외워도 외워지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가정폭력처벌법 같은 건데, 가정폭력처벌법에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어떤 범죄가 가정폭력 범죄에 들어갈까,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 그게 계속 시험 문제로 나오는데 학생들은 암기를 해도 해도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입법자들이 법을 만들 때는 그 이유가 있다. 그래서 형법적인 지식을 토대로 해서 요런 요런 것들은 요런 요런 이유로 가정폭력 범죄에 들어가고, 요런 것들은 이런 이유로 가정폭력 범죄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이해를 시켜줍니다. 그럼 우리 학생들이 형법을 같이 배우기 때문에 이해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거죠. 빨라지기 때문에 한 번만 수업 듣고 나면 그렇게 안 외워지고 그렇게 많이 틀렸던 문제를 그러니까 쉽게 풀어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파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파트들이 있습니다. 우리 처음 시작하는 뭐 대륙법계, 영미법계 이 파트도 사실은 그 파트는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풀어낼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륙법의 역사, 그리고 영미법의 역사 이런 것들, 저희들 학교 다닐 때 법사라 그러는데 법의 역사까지 다 배웁니다. 로마법하고 이런 것들, 뭐 가톨릭법까지 다 배우는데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론적인 부분도 마찬가지, 그리고 법령적인 부분도 마찬가지, 어떤 부분이든 암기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해를 시켜드리는 게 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건방지게 모든 파트가 제가 킬링 파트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노하우라는 건 뭐 딴 건 없습니다. 딴 건 없고 실제로 그러니까 어떤 사례 같은 걸 들겠죠. 사례 같은 걸 들어서 그 사례를 토대로 해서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또 우리 여러 가지 법령에는 절차들이 많습니다. 절차들이 많은데 절차는 사실은 자연스럽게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게 맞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그런 요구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경찰이 됐다 생각해라. 경찰이 된 상태에서 수사를 할 때 그럼 뭘 먼저 해야 될까? 그리고 피의자를 불렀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또 다른 어떤 행정경찰 역할을 할 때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우리 드라마 볼 때 감정이입이 되면 굉장히 드라마가 재미있듯이 학생들한테 니네들이 경찰을 생각하고 모든 절차를 생각하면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때문에 그걸 굳이 외울 필요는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전달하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수험생을 볼 때마다 제 과거가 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고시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제 경험에 비춰봤을 때 조금만 더 저에게 관심을 좀 가지고 지도를 좀 해줬더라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역할들을 내가 우리 학생들한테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때로는 약간 too much라는 이야기를 듣는 경우도 있는데 잠깐 가볍게 질문했는데 한 10분, 20분 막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처럼 많은 걸 전달해주고 싶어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어쨌거나 학생들한테는 사실 내용적인 전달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에 대한 방법론, 또는 학생들 수험생은 제일 힘든 게, 저도 그런 과정을 겪었지만 제일 힘든 게 바로 불안감입니다. 그러니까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생활 습관이라든지 공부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퇴근 시간을 저는 8시까지로 해놓고, 사실은 8시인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찾아오면 9시, 10시까지 상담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용 전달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방법적인 내용들을 전달해 주는 게 중요하다 싶어서 항상 여러분한테 제 연구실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김폴카 홈페이지에 Q&A를 통해서도 여러 가지 것들을 소통을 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또 네이버 카페에서 또 개인적으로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온오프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해서 여러분들 합격의 길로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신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수험생들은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수험에 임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 여러분들이 저를 디딤돌 삼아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제가 마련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합격의 길로 반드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부끄러운 이야기이긴 한데 그 전에 제가 좀 스타일이 안 좋았는가 봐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 유행하는 퍼스널 컬러 진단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받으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좀 내서 갔죠. 갔는데 거기서 하는 이야기가 제 마음이 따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웜 톤이라 하더라고요. 웜 톤. 그래서 그 중에서도 spring warm tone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컬러로는 오렌지 컬러가 좀 어울린다 해서 한동안 오렌지 계열만 계속 입었거든요. 그래서 좀 너무 똑같은 것만 입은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분위기를 좀 바꿔서 다른 색깔로 했는데, 그런 것들도 학생들에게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일정 부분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생각해서 진단을 받고 제가 그 모든 걸 다 따라갈 수는 없지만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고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 수업도 조금 늘었고 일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는데, 수험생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에 대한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어주는 게 제일 좋아서 조금 힘들지만 요즘 PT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틀벨이라고 잘 아실 텐데 그 캐틀벨을 중심으로 해서 데드리프트도 하고 벤치프레스도 하고 이런 PT를 일주일에 2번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운동을 좀 하고 있고, 가능하면 안 빠지려고 노력하는데 가끔씩 또 바쁘다는 핑계로 땡땡이를 좀 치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열심히 가서 스트레스를 풀고 에너지를 다시 만들어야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것 같아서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필요하면 약물도 복용하고 그다음 또 운동도 열심히 해서 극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